안녕하세요. 오늘 12월 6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이제 보면 돈 버는 방송, 오늘의 알트코인은 에이다로 선택했습니다. 대표적인 레이어 1 프로젝트죠. 레이어 1 플랫폼을 지향하고 있고, 강력한 이더리움의 경쟁자라는 부분으로 시장의 활약에 대비하고 21년도에 강한 움직임을 보였는데, 사실 22년도 하락 구간에서의 움직임, 그리고 23년도에 6월 달에 SEC 측에서의 증권화 이슈에 직격탄을 맞으면서 힘을 거의 못 썼습니다. 그러다가 이번에 이제 좀 반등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에이다도 다시 한번 체크를 합니다. 화면 보면서 이어갈게요. 자, 에이다에서 지난 3개월 동안에 에이다 거래가 급증을 했습니다. 거래량이 이렇게 늘고 있죠. 늘고 있어서 최근 이제 기관들과 고래의 에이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것을 의미한다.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에이다 가격을 좀 더 올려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맨날 딴짓만 하지 말고 좀. 근데 개발 관련돼 있는 피드백은 사실 에이다가 굉장히 높아요. 거기에 대한 부분들 항상 상위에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놀고 있진 않다. <laughs> 놀고 있진 않은데, 그 부분들이 노력하는 거에 비해서 가격에 이제 영향을 크게 주지는 않고 있는 부분들이라서, 그 부분 좀 조심해서 보는 거였죠. 지난 이제 주봉 차트를 보면 지난 21년도 상반기에 나왔던 구간의 움직임을 21년도 하반기 때 고점을 갱신하는 움직임에 추가 움직임이 전개됐습니다. 그 움직임이 전개됐고요. 그리고 이후에 추가 하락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21년도 구간 끝 672원에 대한 지테스트 이후에는 매물대 공략이 안 됐어요. 매물대 공략이 안 됐어요. 그래서 보면 하락 중에 나온 매물대 확인 정도의 움직임이 답니다. 위로 요때 내려왔다가 올라간 부분에서 매물대 확인은 됐는데, 우리가 중요하게 보는 거는 구간 끝에 오고 난 뒤에 매물대 확인이죠. 그 관점에서 보면 구간대는 캔들적으로는 만들어 놨는데, 캔들적으로 주봉에서는 만들어 놨어요. 근데 한 번도 구간 끝 이후에 여기를 중요값, 여기 1파죠. 1파에 대한 매물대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우리는 긍정적으로 볼 때는 여기에 대한 공략 가능성을 열어두고 본다는 거예요. 여기에 가능성은 열어두고 보고 있다. 이 움직임 이후에는 또 조정이 있겠죠. 그 움직임 확보하고 나면 위로 추가 상승 여부를 살펴볼 수 있는데, 여기는 저항이에요. 여기는 저항 관점입니다.
자, 이 움직임을 보고요. 우리가 이후의 움직임과 22년도 하락 구간에서의 움직임을 살펴보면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계속 언급드리는 건 여기에요. 절반의 값이 1950원 정도 되네요. 1950원 위에 월봉과 주봉, 일봉이 종가가 올라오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여기에 올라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 드렸어요. 근데 여기로 바로 올라오기는 힘들다. 바로 올라오기는 힘들어서 4분의 1 자리부터 먼저 공략하는지, 그리고 8분의 1 자리부터 공략하는지를 순차적으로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계속 내려왔으니까, 계속 내려왔거든요. 지지받지 못하고 내려왔고, 여기 4분의 1 자리도 지지를 받지 못하고 추가 하락이 났고, 이후에 4분의 1 자리 공략이 안 됐어요. 텅텅 비었습니다. 여기가 뭐 하나 만들어져 있어서 조심해서 보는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그리고 여기 8분의 1 자리, 8분의 1 자리는 앞에 공략이 나와 있어서 여기는 돌파하겠다. 여기는 돌파하고, 궁극적으로는 여기 위에 올라와서 종가를 확보하는지가 중요한데, 이게 한 방에 바로 될까? 한 방에 바로 될지는 알 수가 없다. 한 방에 바로 될지는 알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대신에 이제 강한 시세 분출이 나와야 되겠죠. 그런 움직임 나온다면. 어쨌든 현재 상황은 주봉에서의 현재 상황의 22년도 구간을 보면은 여기에서 체크되는 부분에 보면 여기가 저항이 돼 있어요. 저항이고요. 여기가 202평이에요. 그러니까 202평의 공략이고, 여기가 한 번이 저항이 잡혔으니까 여기가 저항이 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여기와 최대치는 여기에서의 월봉 마감, 뭐 이 정도를 예상해서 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여기 위로 강하게 돌파하는지 일단은 704원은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704원은 돌파 개연성을 좀 더 높게 보는 거고요. 이후에 202평에 대한 회복 움직임에서는 여기가 저항이 잡혀 있어서 한 방에 바로 올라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 대신 이제 종가 확보하고 나면 눌림이 나오고 그 눌림 이후에는 위로 올라갈 개연성들을 염두에 두고 본다는 거예요. 그 움직임이 확정이 돼야지 사실상 여기 구간 끝을 향한 공략이 전개될 수 있고요. 그 움직임이 나오면 여기 0.382 여기 1560원에 대한 공략이 전개될 수 있어요. 여기는 구간을 보면 이미 캔들적으로 만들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캔들적으로는 이미 만들어 놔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돌파 개연성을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저항을 돌파하는 과정이 한번 중요하게 잡힐 걸로 보는 거고, 이후에는 위로 추가 상승의 관점으로 본다. 그 정도의 관점을 가지고 에이다 주봉 차트는 살피고요. 일봉으로 넘어가면요. 지금 이렇게 차트가 지금 현재 움직이고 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움직여 가고 있는 중에는 저희들이 체크하는 거에서는 조금 너무 디테일하게는 안 다루고 있습니다. 너무 디테일하게는 안 다루고 있습니다. 대신에 여기 보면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구간 끝 오고 난 다음에 공략이 안 됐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구간 끝 오고 난 다음에 위에 매물대 공략이 다 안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에이다는 매물대 공략이 안 됐다는 거예요. 위로 반등하는 구간에서 밀어 올려버린 부분들이 있는데 구간 끝에 오고 난 다음에 이렇게 중요값들 이렇게 올라오고 난 뒤에 중요값들 공략이 지금 현재 안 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21년도 구간을 따라 올라간다는 관점을 보면, 자, 여기 21년도 2파동, 1파동, 1파동의 구간 끝, 1파동의 구간 끝은 238원이고요. 238원이고 2파동의 구간 끝은 807원입니다. 자, 이 값들은 다 기억해 놓으세요. 그리고 3파동의 구간 끝이 1770원입니다. 이 값을 왜 기억했냐면은 이 값 위에 올라가야지 중요값과 상단 변곡을 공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우리가 말한 매물대 확인하는 움직임으로 이어질 수 있는 발판이 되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여기 238원 여기 위로 올라온 지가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 이미 여기는 돌파했죠. 네, 돌파했어요. 500원대에 지금 있기 때문에 580원에 있기 때문에 자, 여기 509원 위에 올라와 있는 상태죠. 509원 위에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807원을 공략할 개연성을 높게 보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에 대한 21년도 이 파동에 대한 구간에 대한 공략이 여기 22년도 5월에 구간을 공략하는 과정과 지금 같이 보면 되죠. 그 과정에서 807원 위로 올라가는 게 여기는 중요값 796원 위로 올라가는 것과 이어지는 거죠. 예, 그 움직임 이후에는 여기 매물대를 확인하는 과정들이 여기를 돌파해야 되는 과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왜냐면은 여기는 1200원, 1300원이거든요. 1200원, 1300원대고 여기는 지금 1000원대를 공략해야 되는 움직임들이 있기 때문에 아, 여기 위로 올라와서 지지받는지를 주목해서 봐야 되네. 근데 여기가 뭔 자리다? 예, 하락 구간의 4분의 1 자리다. 4분의 1 자리는 여기 위로 올라와서 중요한 구간을 만드는 게 지금 현재 중요하다. 매물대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의 상승률에 비해서 그러면은 보면 시장의 상승률을 에이다가 못 따라가고 있다는 거죠. 예, 왜냐하면 비트는 여기 이미 이제 돌파했죠. 시장의 상승률을 비트코인으로 본다면 비트는 여기 이미 돌파했어요. 예, 지금 에이다는 여기 못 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공략 가능성을 열어두고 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여기 위로 공략하는 움직임이 이어질 거를 염두에 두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22년도 5월의 구간을 보니까 여기에 구간의 움직임에서 구간 한 번 만들어져 있어요. 앞에 구간들 빼고 여기에서 보면은 지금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구간을 여러 번 만들어 놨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구간 이탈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 두 번 만들어져 있어서 일단은 여기 두 개는 돌파 개연성을 가지고 봅니다. 그러니까 구간 끝 1000원과 1100원은 돌파 개연성을 가지고 봅니다. 그리고 중요값 2번과 1번을 보니까 다 매물대 찔렀죠. 그래서 여기도 돌파 개연성을 봅니다. 그러면 중요한 건 여기죠. 5월에 하단 변곡 위에 올라와서 지지받으면 여기 구간 끝 구간 이탈을 대한 공략을 갈 수 있는 발판을 우리는 5월에 하단 변곡으로 보죠. 5월에 차트 구간의 저점이란 얘기예요. 거기 지지를 받아야 돼요. 그래야지 다시 안 오겠다는 시그널로 보고 강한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거든요. 자, 그 부분을 염두에 두고 23년도 구간을 보시면 될 듯해요. 23년도의 움직임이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23년도의 움직임이 하단 변곡 공략으로 이어졌던 움직임입니다. 하단 변곡에 대한 종가 회복했는데 지지를 못 받았어요. 그리고 이어졌고 6월달 강한 하락이 나왔고요. 7월달 또 강한 반등이 나왔고 또 이번 10월달에서 저점 10에서 10월달에서 저점 반등 움직임이 전개됐습니다. 자, 이걸 염두에 두고 보세요. 그러면은 여기에 23년도 상반기에 나왔던 구간에서 중요한 구간 상단, 여기 496원 위에 올라왔죠. 올라와 있는 상태니까 여기에 파동의 움직임이 갈 거라는 거예요. 파동의 움직임이 이어져 간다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하단 변곡 올라앉는 움직임으로 지금 전개되는 과정이에요. 자, 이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지금 보시고 계신 겁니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알트라도 오늘의 알트는 꼭 살펴보세요. 특히나 기본 강의를 들어보신 분들은 오늘의 알트코인들이 좋은 교재가 될 겁니다. 오늘의 알트코인 영상 자체가 그래요. 많은 걸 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자, 여기 구간 끝 위로 올라와야 되죠. 구간 끝 위로 올라와야 되는데 꼬리가 406원이에요. 여기는 음봉의 지지를 받지 못했죠. 여기 202평이거든요. 202평이고 여기가 뭐가 있어요? 52평과 202평에 골든 크로스가 있어요. 골든 크로스가 있습니다. 여기 근처에 406원 그리고 401원 부분들이 있어요. 여기를 보니까 지지가 음봉의 지지가 아니고 406원에만 양봉의 지지가 받고 올라갔어요. 이 말이 무슨 의미인지는 아실 거라 봅니다. 여기는 다시 올 자리로 보는 거예요. 다시 올 개연성이 높은 자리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움직임에서 자, 위로 추가 상승세를 추세 상승의 움직임을 이어갖고 여기 479원, 왜냐면 구간 끝에서의 반등은 상단 변곡을 공략하는 과정으로 보기 때문에 자, 여기 위로 올라와서 종가 확보하고 그때 하단 변곡 위에 종가 확보 못하고 다시 내려와서 자, 479원에 대해서는 음봉의 지지 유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로 해야 되나? 여기 볼까요?
여기 양봉 양봉이니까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네요. 479원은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입니다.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강하다, 여기는 강하다고 볼 수 있는데 여기가 깨지면 뭐다? 여기로 온다는 거예요. 그렇게 순차적으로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그 움직임이 496원 위로 회복을 했고요. 예, 그리고 현재 496원에 대해서는 지지 테스트가 없이, 눌림이 없이 지금 진행 중입니다. 예, 진행 중이고 여기 22년도 5월에 하단 변곡 523원에 대해서도 양봉의 꼬리로 지지를 받고 위로 지금 올라 앉았어요. 위로 올라 앉았어요. 예, 그 과정에서 여기 구간에서 형성되는 또 상단 변곡이 있는데 여기는 또 양봉의 꼬리로 지지를 받고 갔어요. 아, 이게 반쪽짜리 지지만 지금 받고 가고 있는 거예요. 479원에 대해서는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고 그 외에 중요하게 보는 406원과 496원은 지지 테스트 안 했고 523원에 대해서도 반쪽짜리 지지를 하고 간 거예요. 그 움직임이 전개되니까 아, 여기는 다시 한번 확인을 하러 올 개연성이 있겠네 정도를 염두에 두고 보는 거예요. 그게 지금이냐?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 지금은 저항을 확인하는 움직임으로 빠르게 움직임이 이어져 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너무 섣부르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 부분을 너무 섣불리 생각하시면 오히려 낭패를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재는 일봉 차트에서 여기 볼밴을 상단을 또 돌파한 움직임이 이어졌죠. 추세 상승의 움직임을 타고 있습니다. 그러면 추세 상승 중에는 어떤 움직임 나온다? 5이평과 9이평에 대한 지지 테스트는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 이거는 호재 악재하고 상관없이 그냥 기술적 분석에서 나올 수 있는 그냥 일반적인 움직임이에요. 가격의 폭이 크니까 전부 다 움찔움찔 하겠지만 그냥 그거는 나올 수 있는 구간의 움직임이에요. 구간이 커져서 심리적으로 그래 느낄 뿐입니다. 지금은 일단 볼밴 위로 올라와 있어서 지지 여부를 먼저 확인하는 움직임이 전개될 걸로 보는 겁니다. 자, 여기에 움직임이 돌파가 이어지면 지지를 받고 나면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죠. 현재는 볼밴 상단이랑 여기 562원, 545원, 537원 이런 부분들, 특히나 545원에서의 지지 유지 중요하게 보입니다. 여기가 5이평 혹은 내일 정도의 9이평 정도의 움직임을 볼 수 있기 때문에 545원 정도에서의 지지 유지 이 부분이 나오는지 정도는 염두에 두고 보시고요. 여기서 내려오게 되면 자, 여기 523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를 다시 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 움직임을 좀 염두에 두시고 그 과정이 깨지면 자, 496원에 대한 지지 테스트는 염두에 둡니다. 그래서 현재 에이다의 움직임에서는 자, 여기에서의 움직임, 여기에서 지지 496원 지지 뭐 요 정도까지는 염두에 두고 보셔야 돼요. 현재 시점에서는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바로 내려갔지, 왜냐면 추세 상승이기 때문에 대략 여기서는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 움직임이 확정되면 이제 22년도 5월의 구간의 공략이 되겠죠. 예, 여긴 돌파 개연성이 있다고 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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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 쪽으로 봤어요. 그러면 이 움직임이 파동의 움직임하고도 이어지겠죠. 파동의 움직임하고도 이어지는 겁니다. 저희들 케어방 분들은 올라가 있는 피보나치 값을 참고하시고요. 저희들이 공유해드리는 박스, 이렇게 파동의 관점에서는 자, 여기 1.618 지금 현재 496원에 대해서는 지지 테스트를 안 하고 갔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아직 616원 여기 위로는 올라오지 않았어요. 여기 위로 올라와서 여기 위에서 지지를 받아야지 위로 갈 수 있어요. 지금 현재는 582원 여기서 체크되는, 저희들이 체크하는 또 다른 피보 방식에서 체크되는 1.618 582원의 종가 형성, 종가 움직임들이 나왔어요. 582원 종가죠. 583원 위로 올라와서 눌림이 나오는지 여부와 여기에서 616원 여기서의 지지 여부, 이런 부분들을 같이 보셔야 돼요. 이 움직임이 자, 여기로 올라가기 위한 중요한 파동의 움직임의 스타트 라인이에요. 스타트 라인입니다. 파동 움직임의 스타트 라인이라고요. 요거는 기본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도 아실 수 있을 거고, 좀 더 저희들 심화 교육을 받으시면 좀 더 알 수 있는 내용이에요. 지금 현재 그 움직임이 확정되면 자, 여기 2파동이 690원에서 809원이고요. 3파동이 884원에서 1005원 정도 되겠네요. 4파동이 1080원에서 1200원 정도 되겠네요. 뭐 요 정도. 5파동이 1270원 정도 되고. 자, 여기서 어디에서 종가 확보하는지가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과정이 4분의 1 자리까지 회복하는지 여부하고도 이어지는 거예요. 일단 4분의 1 자리를 회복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스택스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간 거예요. 그리고 난 뒤에 강한 조정이 나왔죠. 그리고 지금 다시 추가 상승이 나오죠. 그래서 구간의 움직임에서 구간을 확보하고 나오면은 조정이 나옵니다. 조정이 나와요. 이 과정에서 여기서 3파동에서 컷이 돼버린다. 종가 확보를 못하는 움직임이 나온다라면 에이다도 조정폭이 좀 커질 수 있어요. 현재는 조정을 보는 게 아니라 지금은 돌파 개연성을 좀 더 보고 있는 과정이다 정도로 에이다에 대한 파동과 전체 움직임에 대한 살핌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체크되는 값들, 현재 시점에서는 지지의 관점에서는 여기 545원에서의 지지 여부, 562원에서의 지지 여부 살피시고요. 여기가 깨지면, 이 두 값이 깨지면, 특히 545원이 깨지면 그 다음에 523원, 그리고 496원 이 정도까지는 열어두고 봅니다. 이 정도까지는 열어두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움직임이 위에서 정리가 되는 모습이 전개되면 자, 여기 위로 올라와야 되고요. 616원 위로 올라와야 되고, 현재 시점에서는 여기 583원 위에서 양봉 종가가 형성돼서 지지받아야 되는 모습이 나와야 돼요.
지금 돌파 개연성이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지를 자, 여기서 받는지 여부, 545원에서의 지지 여부를 좀 더 주목해서 보고 있다. 여기 545원에서의 지지 여부, 자, 요 부분들이 중요한 타점이 되지 않겠는가 정도 보는 거고요. 그 움직임 523원에 있으면 구간에 대한 공략, 5월의 구간에 대한 공략을 전개할 수 있다. 지지 테스트를 안 하더라도 지금 현재는 양봉으로 꼬리로 양봉 지지는 받은 상태니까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면 자, 545원에서의 지지 여부, 네, 요 구간대에서의 지지 여부를 좀 우선적으로 살피시라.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큰 움직임이 나왔을 때는 주봉 움직임도 같이 보시고 일봉에서 체크됐던 파동의 값들도 꼭 확인하시고요. 전체의 하락 구간의 4분의 1짜리 종가 확보 여부도 꼭 살피시기 바랍니다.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나면 또 눌림이 나옵니다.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눌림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시고 현재의 에이다의 움직임을 살피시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걸로 봅니다. 자, 에이다에서도 오늘 에이다는 좀 짧게 갑니다. 에이다에서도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